아니야. 퐁키 아니야. 아니야. 엄마 한번 갔다 와볼게. 루디야. 아니야, 아니야. 루디야, 그냥 오고 있다는 거야. 아휴, 통화도 못하겠네, 아주. 루디야. 아, 기다리자. 이제 좀 살만하구만. <laughs> 왜 루디야, 이모 거기로 온대? <laughs> 퐁키 엄청 용감하다. 진짜 용감해. 어떻게 이렇게 용감한 강아지야? 무섭지 않아? <laughs> 신났다, 루디. <laughs> 루디야, 왜? <laughs> <laughs> 루디야, 어떻게 모자를 벗길 생각을 했어? <laughs> 퐁키도 이모도 인사해.
나무 같았어?
이모!
나 나무 같았어?
루디, 이모랑 트리 만들고 들어와. 루디, 이모 좀 도와줘. 아이, 무거워. <laughs> 루디야, 도와달래. 루디야, 도와달래.
이미 식었어.
<laughs> 퐁키는 트리 무서워. 루디야, 이모 기다려.
난 아는 척하는.
<laughs> 루디야, 누가 또 올 것만 같고 그래? <laughs> 퐁키야, 여기서 기다려. 엄마 얼른 트리하고 올게. 완성. 루디는 또 어떤 이모 기다려? <laughs> 다른 이모가 온대? 그럼 기다려봐. 우리 퐁키도 메리 크리스마스 할까? 그래. 짠. 자, 퐁키야, 할아버지랑 고양이랑 이제 친하게 지내자. <laughs> 루디아는 소원 성취했네. 그렇게 누구 기다리더니, 그지? 가래떡 하나가 떨어져 있길래 나와봤더니. <laughs>
들어가.